높은 난이도로 악명이 자자한 구장 여주의 삼육공 씨씨입니다. 치다치다 열받아서 삼백육십 도 돌아버린다고 하는 끔찍한 기믹의 구장인데요. 최근 라운드 성적이 좋아서 자신감이 올라와 있어서 도전해보기로 합니다. 일 번 홀 파포 계곡이 있지만 드라이버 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
기가 막히게 해저드로 찾아가네.
그러니까.
Good shot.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경이나 관리 상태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계곡도 이렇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Nice on. 잘 쳤다. 오, 진짜 잘 쳤다. 약했나?
오케이.
약했네. 나이스 땡그랑.
감사합니다.
보기야?
이 번 홀은 내리막 블라인드 파포입니다.
와우.
평소에 구질이 나와주면서 오른쪽입니다.
Good shot. 와, 기가 막히게 쳤다.
과연?
오,
짧아.
아, 왼쪽.
팔십 미터 보고 쳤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돼! 가지마! 있다.
와, 저렇게 컸다고?
길면서 그린 왼쪽으로.
오. 이야!
아!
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왼쪽 가까운 게 이백, 먼 건 이백사십.
핸디 일 번 파파이브, 장타자는 이 방향을 보고 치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은 막창이 짧아집니다.
이야.
죽었다!
안 죽을 것 같은데?
죽었다.
하필 제일 짧은 곳으로 스트레이트로 가면서 막창이 났습니다.
벙커 넘어가지고. 아! 이렇게 친다고?
서드 유틸은 top ball로 낮게 깔리면서 또 해저드.
어우, 흘리겠다. 좋겠다. 아유, 벙커로 찾아가지만 나왔다.
오, 나이스 아웃.
정수 운 좋게 그린 밖으로 튀어나와졌습니다.
거의 다 갔다. <laughs> 아,
와, 정수야.
사십사 미터였어.
아, 좋아하는 거리였구나.
그렇지. 아이고,
아,
아이코.
아, 또 굴러.
똑바로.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투자 판단은 알아서.
그린 왼쪽과 오른쪽이 극명하게 구분되는 파쓰리, 오늘 핀 위치는 왼쪽 낮은 쪽 앞핀입니다.
샤.
내려와라. 왼쪽으로 내려와, 내려와야지. 아, 일부러 오른쪽으로 쳤는데.
저 먼저 치겠습니다.
Good shot인 것 같은데? 야, 진짜 잘 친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건 너무 딱 적절하게 쳤다.
방향은 좋았는데 생각보다 길었습니다.
백핀이니까. 이, 오! 다행이다.
Nice 파.
다행이다. <laughs> 오씨.
Nice 파.
아잉? Nice.
니어.
Nice.
내리막 양쪽 오비인 관계로 정교한 티샷이 요구되는 파포. 짧게 전략적으로 떨어뜨리기 위한 사 번 아이언을 선택합니다.
위험하다!
야.
<laughs> 위험하다!
<laughs> 정말. 아, 저기 있네. 아, 나이스.
야가겠다.
아이고야, 쫄았다.
좋다.
오, 나이스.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더블.
자.
아, 야가다.
랜딩 포인트가 굉장히 좁습니다. 정교한 티샷이 필요한 파포.
아, 왜 이렇게 똑바로 가니?
왼쪽인가? 왼쪽으로 갔나, 너무? 어?
죽었어. 와, 좋았다.
아, 근데.
아니, 저기 공간 있댔잖아.
아, 이건 넘어갔어요.
어.
어휴, 다행이다.
베스트. 와, 잘 쳤다. 잘 친 것 같은데? 아, 너무 왼쪽이네. 완전 잘못 맞았다. 와, 씨. 아! 와, 큰일 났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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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플.
어?
정교하게 거리를 계산해야 하는 페닌슐라 파쓰리입니다.
짧을라나? 아, 짧을 것 같아.
어, 나이스.
짧아, 짧아, 짧아.
정수 살짝 밀렸는데 엣지에 떨어졌습니다.
어.
너 너무 떴다.
아, 오른쪽이야.
오른쪽이다. 아, 안 돼.
이건 죽었다.
안 돼. 아이고. 살짝 빗 맞았다, 이거.
지나가지 않는 버디 퍼트는 없지?
오!
오케이.
난이도 높은 파파이브, 그린 올리기 전 폰드가 고난이도여서 서드샷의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 아.
못 봤어. 잘 갔어?
예? 죽었나요? 어! 안 돼!
나도 오비다, 나도 오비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와, 슬라이스 나, 나, 많이 나지, 우리? 오늘? 너무 오빌 것 같은데?
밀려서 죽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벙커에 살아있었습니다. 자신은 없지만 넘겨야 하므로 유틸을 시도합니다.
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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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기적적인 chip-in 파!
하.
처음부터 끝까지 왼쪽 pond와 함께하는 홀, 티샷만 잘 치면 세컨은 무리 없습니다.
어, 조금 위험?
이거 괜찮아.
괜찮나?
이거 괜찮아. 어, 다행이다, 씨.
그래도 공간 좀 있네. 아이고! 이거 왜 또 안, 안 휘어! <laughs>
근데 휘기에는 너무 왼쪽이었어.
아, 많이 휘면 됐었어.
아, 아. 그...
Good. Nice.
감사합니다. 이거 좋았다.
아이고, 이게 뭐냐? 씨. 짧다.
너 어떻게 알았어? 나이 아슬아슬.
깍! <laughs>
전반 트리플 두 개가 큽니다. 십이 오버파, 후반 분발이 필요합니다. 첫 홀 오르막 파포입니다. 오른쪽 공략이 필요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저렇게 밀리네?
적절한 fade. 적절한 fade.
Good shot! 와, 약간 푸시.
Nice, nice. 처음 살았다.
있을 것 같은데?
오, 좋네.
감사합니다.
아우!
아.
오케이입니다.
난이도 높은 내리막 파쓰리입니다.
오, 잘 쳤다. 되게 잘 쳤는데? 어, 아니요, 있어요.
우와, 들어오 좀만 더.
들어가 안 날 것 같은데?
아니야, 거의 약간 났어. Nice on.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펫. 아. Nice 파. 니어 성공.
으아.
핸디 이 번 파파이브, 특별한 위협은 없지만 거리가
감사합니다.
아, 긴장되네.
긴 오르막입니다.
와, good shot!
Yes!
완벽하다.
Yes, yes.
Beauty beauty.
안 돼! 안 돼! 나와라!
Good shot.
으! 감사합니다. Good shot!
벙커 안 돼!
잘 쳤다.
어, 한참 모자라.
왼쪽으로
공간이 없진 않거든.
어프로치 하실 거죠? <laughs> 야, 어렵다, 여기. 어?
어, 네.
오르막 후 내리막인 파포, 페어웨이 벙커는 없지만 그린사이드 벙커가 위협적인 홀입니다.
너무 많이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이건 괜찮아.
어.
들렸어. 나무 쪽 방향.
아씨.
많이 가는데? 이건 죽어도 해저드야.
위험한가?
괜찮아.
짧다.
아, 와.
뒷땅.
와, 확 잡히는 게 느껴짐.
음. 완전 shank 났네. 아, 뒷땅 맞았어. 아씨.
좋은데? 아주 좋네. 오.
어, 뒷땅만 안 맞았어도.
와, 보지 말걸.
오케이.
보기.
다양한 위험 요소가 산재한 홀입니다. 랜딩 포인트도 좁고 그린사이드 벙커도 위협적입니다.
조금 위험. 애매한데? Good shot!
으아!
Nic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ice, nice. 최단거리. 오!
오케이인가? 맞아?
핀이 왼쪽인데 벙커 때문에 핀 방향을 공략하기 어려운 파쓰리입니다.
아, 밀렸다.
아유, 씨. 쉔크가 나버리네.
어디 맞았길래 저렇게 가냐?
어, 뭐야? 들어갔어, 절로?
어.
어. 야, 다르다.
다르다!
나랑은 많이 다르다. 아, 너무 달랐어.
해저드죠?
아,
<laughs>
친구 따라왔구나.
아!
까울. 응? 오케이.
에헤이! 다 죽더라도 오른쪽.
투온도 가능한 파파이브라고 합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이쪽인가?
죽은 거죠? 좋다. 와, 이거 좋다.
어, 괜찮나? 괜찮나요?
아, 완전 좋은데?
어, 감사.
Five on 가능!
잘 쳤다. 아, 근데 방향이 까비.
퍼팅 가능! 그래. 이렇게 하고 싶었다, 나도.
<laughs> 감사합니다. 오! 와우. 아, 이게 안 들어가.
오케이.
아, 씨. 너무 많이 봤나? 어!
이걸 땡겨?
가장 짧은 파포이고 중간에 포트벙커를 피해야 합니다.
아이고야! 와! 좋다. Good shot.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와, 뭐 저렇게 많냐? 와우.
좀 짧은 것 같은데?
아닌데. 아, 짧긴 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님?
음. <laughs>
아, 잔디가 너무 잡힌다.
아, 나비가 날랐는데.
우.
좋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더블.
세컨 계류만 넘기면 큰 이슈는 없는 홀입니다.
자.
요! Good shot.
아, 나. 이야, 이런 뱀 같은 벙커.
Good shot.
아, 이거 위험한데?
좀 짧아가지고, 아, 씨, 잘못 쳤다.
어, 나이스.
잘못. 아, 아, 이렇게 또 한타로 헌납을 하는구나.
아, 여기서 이거. 오, good impact인데 이거.
고객님.
샷. 나이스.
감사합니다.
짧을 것 같은데. 아씨. 아, 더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익히 들었던 명성답게 좁고 그린도 어려운 구장이었습니다. 휘둘리면서 무려 열다섯 개의 페널티를 기록합니다. 드라이버 대신에 선택한 아이언 티샷이 모조리 훅이 걸리면서 오비가 났고 드라이버 방향성도 일관성이 없으면서 고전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좋았던 건 평소보다 적은 일 점 팔 개의 평균 퍼트 수를 기록한 것입니다.